물살을 가르며 등장하는 어선 한 척, 노대도 어촌계장님 배입니다.
아니 배를 갖다 큰 걸 안 해주고.
아, 교수님이 직행을 원하셔가지고. 직행을 원하셔가지고.
야, 4년 동안 처음이다 이 배 타고 들어가는 게 지금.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가. 어 참네. 사람을 이런 식으로. 이걸 낼로 왜 줘? 내가 카메라맨이야. 겁나게 천천히 가요. 천천히. 배 부서진다. 아 진짜. 어이구야. <laughs> 어 진짜. 너것도 살기라고. 너것도 겁나게. 야, PD 어디 갔어? PD. PD 어디 갔냐고.
진정 좀 하세요. 노대도는 큰 배 타면 2시간, 하지만 어촌계장님이 직행으로 달리면 30분이면 충분합니다. 싱싱 바닷바람 맞은 아우님 도착하긴 했는데,
카메라 찍지 마라, 찍지 마. 많이 불편한 게 아니라 배를 갖다 큰 걸 해줘야 되지. 이걸 갖다가 오자고 어디 갔노?
어라, PD 작가 모두 초긴장 상태입니다.
가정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해야 사람이 어? 지금 이 기분 갖고 좀 촬영이 되겠나?
만기 아우님, 정말 화난 거 아니죠? 마음 너른 아우님이 그럴 리가 없는데 첫 촬영 분위기가 걱정스럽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오늘 신입PD 내가 골탕 먹일게. 골프 한번 찍을래? 어? 일로 일로. 전화해봐.
여보세요?
피디님, 그 교수님 좀 엄청고 좀 화를 많이 내시는데 그 첫 촬영부터 이게 뭐 하는 짓이냐면서.
아, 어, 왜? 아.
야, 빨리 배 돌리라. 배, 아니 선야 배 돌리서. 이래 촬영 못한다. 약간 쫄인 기분이 아이가. 너무 맹성맹성한데 가위 큰 거야. 어, 초짜배기 건피 내 가만히 안 둔다. 기다려라. 복수 현장이다.
아하, 몰카였군요.
자, 수고했습니다.
아우님, 좀 더 세게 하지 그랬어요. 아쉽네, 아쉬워.
당했나? 당했나? <laughs>
신입 PD 신고식 아주 센데요.
초짜배기 우리 건피 몰카 성공했습니다. 그래, 사람 그래 고생시키면 되나?